폭염은 우리나라뿐만이 아닙니다. 기록적인 가마솥 더위에 시달리고 있는 미국에서 원자력 발전소가 전력 생산에 차질을 빚고 있고 또 미국의 가뭄 재난 지역이 대규모 행정구역인 3천여 개 카운티의 절반 이상으로 늘었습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이광엽 특파원입니다.
미국 루이지애나주의 배턴루지 북쪽을 가로지르는 미시시피 강입니다. 두 달 넘게 불볕 더위와 가뭄이 지속되면서 강의 수위가 크게 낮아졌습니다. 안전이 우려되자 이곳을 지나는 선박에는 화물량을 많게는 20% 줄이도록 했습니다.
More equipment, more barges to equate the same amount of volume at a higher expense, and eventually that gets pushed on.
끝없는 폭염에 원자력 발전소도 지쳐 전력 생산량이 9년 만에 가장 낮은 수준으로 추락했습니다. 냉각수로 쓰이는 강물의 온도가 크게 올라 원자로의 열을 낮추기가 어려워졌기 때문입니다. 미국 전체 100여 개 원전의 여름 성수기 전력 생산량이 설비 용량의 93%로 떨어졌습니다. 앞으로 강물이 더욱 줄어들면 원전과 농민 사이에 물 공급을 놓고 심각한 분쟁이 예상됩니다.
The question is, if power plants are getting the water they need, and there's not enough water in general, so who else is losing out? What does that mean for how much water farmers are getting?
미국 농무부는 가뭄 재난 지역으로 조지아 등 12개 주의 218개 카운티를 새로 지정했습니다. 미국 전체 카운티의 절반 이상이 이제 재난 지역으로 지정된 셈입니다. 25년 만에 최악의 가뭄으로 미국 옥수수와 콩 농장이 쑥대밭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이 영향으로 내년 미국 식품값은 4% 이상 급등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YTN 이광엽입니다.